그리스 관광이 지금 뭐랄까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사람만 많이 오게 하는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거죠. 양적인 성장에서 질적인 성장으로 그 방향을 완전히 틀고 있거든요. 그 결과가 정말 대단한데요. 최근 그리스 관광산업은 그야말로 역대급 성과를 냈습니다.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셈이죠. 최근 8개월 동안 벌어들인 관광 수입만 봐도 167억 유로. 와, 이게 전년보다 12%나 늘어난 거거든요. 사실상 그리스 경제 전체를 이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같은 기간 동안 그리스를 찾은 사람도 거의 2,600만 명에 달했고요. 사실 이 숫자 뒤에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 성공을 자세히 뜯어보니까 그리스를 찾은 관광객들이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뉘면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기존의 주력 시장, 그러니까 유럽연합 국가에서 온 관광객 수는 거의 그대로였어요. 0.2% 늘었으니 이건 뭐 사실상 제자리 걸음이죠. 그런데 EU 밖에서 온 관광객 수는 10% 넘게 확 늘면서 전체 성장을 이끈 겁니다.
그리고 진짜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돈을 쓰는 규모에서 나타났습니다. 비EU 관광객들이 쓴 돈은 무려 30% 넘게 폭증했는데 오히려 EU 관광객들의 씀씀이는 줄었어요.
바로 이 극적인 변화의 중심에 새로운 시장, 즉 비EU 시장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스는 이 시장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치밀하고 또 공격적인 전략을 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 관광객들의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쓰는 돈이 1인당 평균 지출액보다 60% 이상 더 많았으니까요. 이 막강한 구매력이 관광 수입을 확 끌어올린 거죠. 물론 이런 성공이 그냥 우연히 찾아온 건 아닙니다. 그리스는 처음부터 미국처럼 돈을 많이 쓰는 장거리 시장을 노렸고요. 이들을 데려올 항공 노선을 대폭 늘렸습니다. 그리고 관광객이 여름에만 몰리는 걸 막기 위해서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해왔죠.
실제로 미국에서 그리스로 오는 직항편은 팬데믹 이전보다 거의 2배나 늘었습니다. 이렇게 오기 편해지니까 당연히 지갑이 두둑한 관광객들이 더 많이 찾아오게 된 겁니다.
또 다른 잠재 시장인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직항편은 무려 4배나 늘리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실하게 확보한 거죠. 자, 이렇게 양적인 성장에 성공한 그리스는 이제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성, 그러니까 질적인 성장을 향한 거죠.
한마디로 사람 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환경도 지키고 지역 특성도 살리는 그런 진짜 발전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랑 호텔 업계가 머리를 맞대고 있어요. 특정 장소, 특정 시기에만 사람이 몰리는 걸 막고요. 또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보석 같은 곳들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죠. 미식이나 다이빙, 하이킹처럼 즐길 거리도 훨씬 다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스의 이런 전략적인 변화는 사실 다른 나라들에도 생각해 볼 점을 많이 던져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핵심 교훈을 좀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첫째, 돈을 많이 쓰는 장거리 시장을 제대로 공략해야 한다는 것. 둘째, 이들을 데려올 직항 노선 확보가 정말 핵심적인 인프라 투자라는 점입니다. 셋째, 한두 시장에만 의존하지 않고 시장을 다변화해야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성장은 지속 가능성이 바탕이 되어야만 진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리스의 사례는 관광산업의 미래가 더 이상 사람 머릿수에 달려있지 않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어떻게 하면 더 높은 가치를 만들고 자연과 함께 가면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선 그리스의 새로운 항해는 이제 막 시작된 셈입니다.